우리도 그 우리가 클랜 유튜브에 영상 많이 올라가거든요. 조회수가 뭐 한 이백오십 개월밖에 안 나와갖고 그게 문제라서 그렇지. 근데 이게 웃기는 게, 아, 물어보면 네.
온다.
왔다. 날짜 한번 보자. 왔다, 왔다, 왔다. 말에 이제 물에 받치가 총 못 쏘지. 아! <laughs> 야라 근데 왜 진통제 안 먹고 왔지? <laughs> 저렇게 엉성하게 누가 봐도 낚시인데.
하나라도 쭉 먹고 가지.
아, 뭐지.
아, 누가 여기다 옷 벗어놨다 말하고 있는데 <laughs> 잡은 것 같아.
혹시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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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한 명 더 왔다.
수류탄.
다른 조금 더, 뭐, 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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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 모질이, 덜 모질이.
수류탄 던진다, 이제.
어, 두 명 왔다, 두 명.
하나 더. 아, 실버다.
찌뽀 터지네.
<laughs>
<laughs>
아니야.
이런 놈이 나름도 있네.
수류탄 한 번 던지고 앞에다가.
아! <laughs>